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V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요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세요. 오늘이 연휴 2일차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9월 15일 날 녹화를 하려고 지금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자리에 앉은 시각은 8시 29분입니다. 근데 고향에 가신 분들은 잘 도착하셨나요? 가족들과 아주 즐거운 시간 맞이하고 계시죠? 자, 고향에 못 가신 분들은 그래도 여기서 좀 뭔가 이렇게 알차게 보내셔야 돼요. 저는 사실 이제 어저께 몇 가지 좀 책을 좀 읽으려고 생각했던 게 있어요. 근데 그 책을 못 읽었고요. 차트는 조금 봤지만 이제 차트도 제가 조금 이렇게 보면서 새로운 패턴이 요새 나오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집중 연구해야 되겠다 그러다 어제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또 뭐 저녁에 술 한잔 하느라고요. 요번 연휴에는 이제 요 책도 좀 읽고 그 새로운 패턴이 지금 요새 나오는 거에 있어서 <coughs> 그 재채기가 나오네요. 그 새로운 패턴에 대해서 좀 이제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새로운 패턴이나 이런 것도 공부하면 글쎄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지 제가 이 주식에 취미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즐겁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어릴 때 그 수학 문제 풀다가 막 끙끙끙 어려운 문제 풀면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러다가 그 문제를 딱 풀었을 때, 오, 완전히 풀어갖고 답을 맞췄을 때 그때 그 기쁨이라는 게 상당히 대단하잖아요. 지금 사실은 저는 이 주식에서 새로운 패턴이나 기법 이런 것들을 그런 걸 발견하고 연구해갖고 그게 하나의 패턴화되어 있구나 이렇게 딱 느껴지는 순간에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계속 제 패턴 공부들, 제가 주로 좀 유방에서 공부 가리킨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런 기법 공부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기법 공부들도 뭐 무방에도 드리고 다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너무 활성화되면 모든 게 기법화가 활성화가 아니라 너무 많이 알려지면, 전 진짜 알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너무 알려드리면 이 기법화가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알려드릴까도 좀 고민도 좀 하고 있고, 아무튼 뭐 그런 이렇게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틀째입니다. 저희는 뭐 지금 가족들이, 이 친인척들이 전부 다 여기 같이 있어서 어디 이제 다행히도 멀리 그 차를 몰고 가거나 또 차를 몰고 오거나 이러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 점에서는 좀 강점이죠. 그러니까 이동 시간이 없는 거니까 좀 더 휴일, 연휴 그러면 좀 더 여유롭게 보낼 수가 있네요. 자, 이제 이렇게 각설하고요.
오늘은 이제 뭐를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clears throat> 부자 될 종목들 20선. 이렇게 이제 타이틀을 달라 그래요. 부자 될 종목들 20선. 그렇죠? 왜 부자 될 종목이냐면 이거 저번에도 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었는데 지난 금요일 날 그 1억 원 이상 그 체결된 횟수가 많은 것들, 그렇죠? 그게 이제 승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뭐 승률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거 당연히 부자 될 종목이라고 명칭을 해도 저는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요거에 대한 것들이 상당히 재밌어요. 물론 저는 이제 다른 세력주도 하고 뭐 이러기 때문에 좀 다르지만 그렇지 않고 이제 세력주 공부 이런 것들을 할 시간이 없으시거나 또 하기 조금 이제 아직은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뭐 혼자 매매하실 때 큰 부자가 돼. 큰 부자? 글쎄요. 큰 부자, 차곡차곡 쌓이면 모든 게 큰 부자죠. 뭐 처음부터 한 방에 큰 부자가 되기는 어렵죠. 근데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코스닥 위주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코스피까지 하면은 너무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코스피까지 하면 상당히 많아지는데 코스닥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닥이 제일 많이 하니까요. 코스피에서는 뭐 특별하게 제가 쭉 보고 있는데 지금 코스피에는 특별하게 없어요. 뭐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이 정도입니다. 지금 고려아연이야 뭐 경영권 분쟁 때문에 그랬던 거고. 리스트만 쭉 불러드릴게요. 1등 고려아연, 2등 포스코홀딩스, 3등 현대차, 4등 GS글로벌, 이게 이제 코스피예요. 5등 현대로템, 6위 에코프로머티, 7위 KB금융, 8위 삼성바이오로직스, 9위 기아, 10위 HD한국조선해양. 이렇게 해가지고 10위권에 있는 종목들이에요. 코스피에서는요. 근데 매매 많이 하는 종목들은 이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일반인들이, 개미들이 좋아하는 코스닥에 많이 몰려 있으니까. 뭐 GS글로벌 정도가 이제 보이네요. 그러면은 일반 개미들이 많이 매매하는 코스닥에서 그 부자가 될 종목, 즉 1억 원 이상 체결 횟수가 가장 많은 종목들 20선, 뭐 20선 때로는 10선 정도겠죠. 그다음에 뒤에 10선 정도는 이제 소개 정도만 해드릴 겁니다. 1위가 뭘 했냐면요, 인벤티지랩이 했어요. 인벤티지랩. 이미 이제 고점이죠. 인벤티지랩 상당히 고점이에요. 고점인데 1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됐다는 거는 매수가 더 많았다는 건 어떻게 한 번 더 가겠죠. 1위가. 그렇죠? 여기 같이 보세요. 여기 외인들하고 기관도 매수세가 있었어요. 그렇죠? 이게 신고가 영역이고요. 신고가 영역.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뭐 매수하라 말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이렇게 돼 있는 종목들이 한 번은 최소 더 갈 확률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2등이 그 전체적인 또 이 시장에 어떤 걸 선호하나 이런 흐름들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바이넥스예요. 이제 뭐 이게 생물보호법 그 하원에서 통과되면서 사실상 뭐 자료 소멸이 아니냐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요런 이제 그 고점에서 요런 어떤 요런 고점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저걸 드리고, 요런 캔들이 보이면 이건 사실 좀 경계 캔들이에요. 그렇죠? 뭐 시장이 좋건 안 좋건 간에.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서 반등의 분위기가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지금 보면은 외인, 기관, 뭐 기관의 연기금 사모펀드가 매수 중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저는 뭐 주가 탄력도가 좀 약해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저는 뭐 별론데 이 상당히 이제 이 종목도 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요. 지금 볼 때는 다시 반등의 가능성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넥스턴 바이오 메디칼. 이게 신규주예요, 신규주. 그렇죠? 이 신규주인데 요거는 조금 뺄게요. 기관은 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신규주인데 이게 지금 뭐 신규주로서 상당히 지금 사람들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물 전달 시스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질환을 치료하는 치료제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상당히 그 회사가 괜찮은 걸로 미래의 전망이, 회사가 괜찮다는 게 기본적으로 뭐 부채가 좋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부채 비율은 완전히 안 좋아요. 지금 유보율도 안 좋고요. 그러니까 이게 코스닥 상장은 됐는데 특례 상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의 기본적인 내용들, 기본적이라는 게 재무적으로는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근데 미래 전망치에서는 상당히 좋은 그 반응을 받고 있어요, 시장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요 종목도 지금 많이 매수 매도가 된 거예요. 근데 요 종목이 이제 9월 20일이면은, 이거 9월 20일이면 이게 보호예수가 나올 텐데요. 제가 잠깐 보호예수를 한번 봐드릴게요. 보호예수가 나오면 이건 매매하면 안 되는데 바로 목요일날 팔라 그러나? 9월 20일 한 달인데 안 나오나 보네요. 그쵸? 한 달인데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안 나오네요. 다행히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하나 간단하게 팁은, 여기 거래량이 제일 많았잖아요. 그렇죠? 거래량 많았던 고점을 여기 내려왔다 다시 베꼈죠. 이렇게 베끼면 여기가 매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건 하나의 팁입니다. 그렇죠? 거래량이 제일 많았어요. 여기. 그렇죠? 많은 날 요 고점.
이 고점을 베끼면은, 그렇죠? 거래량이 제일 많았으니까 여기가 이 고점을 베끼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몇 프로예요? 이게 상한가 갔다가 23% 끝났죠. 그러니까 요런 자리는 신기주 같은 경우는 요런 자리 선을 그어놓고 그냥 오면 타점에서 바로 매수 들어가면은 수익을 주고 이렇습니다. 4등이 이제 파마리서치입니다. 4등이 파마리서치요. 파마리서치야 뭐 유명한 종목이니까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파마리서치야 뭐 유명한 종목이니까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이건 뭐 증권사 리포트도 여러 개 나오고 있는 회사들이에요. 그렇죠? 뭐 화장품, 너무 이제 화장품 같은 것들 개발하는 회사잖아요. 그 화장품 회사죠. 쉽게 얘기하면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여기 뭐 재생바이오 전문 쪽이에요. 그래서 뭐 의료기기, 뭐 화장품, 뭐 의약품, 오히려 지금 화장품보다 의료기기로 많이 잘 알려져 있죠. 제가 잠시 착각을 했어요. 의료기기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 회사도 이제 여기 갔다가 신고가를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조정 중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자리 자체는 지금 반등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고가 때렸다가 신고가 자리나 조정 주는 자리에서 매수들을 많이 한다. 이런 것들이 보이시죠 지금. 그렇죠? 지금 몇 가지 설명드린 게 다 그렇지 않나요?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하시는 게 좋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1억 원 이상 순간 매수 들어간 것들이 모아가는 개념보다는 그렇잖아요. 모아가는 개념보다는 좀 단기로 먹고 나오겠다. 단기로 부자가 될 종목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리가켐바이오. 이것도 역시 신고가를 갔다가 지금 내려와서 조정을 충분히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신고가 갔다 조정받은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많이들 들어오죠. 마이크로 디지털. 마이크로 디지털은 이제 좀 이것도 역시 신고가 패턴이죠. 신고가 패턴. 마이크로 디지털도 이게 이제 그 바이오 분석 뭐 이런 쪽인데요. 이것도 회사 자체가 이제 흑자 전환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흑자 전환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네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뭐 바이오 쪽이 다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것들이 다 신고가를 갖다가 다시 조정 주고 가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있어요. 또 외인들 매수가세가 좋네요. 디앤디파마텍, 이거는 신고가가 아니었죠. 신고가가 아니었는데 많이 매수를 했어요. 이거 비만 관련주죠. 이런 종목은 좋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런 종목은 모아가도 되는 거죠. 신고가가 아닌데 이렇게 갔다는 건 모아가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단기 매매보단 조금 가져가도 된다는 얘기고요.
보성파워텍은 이거는 뭐 원전주잖아요. 이거 보성파워텍은 저희가 21년인가 크게 먹었던 기억이죠. 그쵸? 22년이네요. 그쵸? 이건 저희가 뭐 상당히 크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모아갖고. 원전주가 한번 이렇게 크게 갔기 때문에 새로운 정부에서 지금 이 정도까지 가기는 만만하지가 않아요. 그쵸? 이때는 새로운 지난 정부가 원전을 안 했으니까 이제 원전이 시작된다 해갖고 이게 한번 크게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가기는 만만하지 않지만 바닥에서 나왔고 이제 거래량이 좀 크게 터졌다는 얘기예요. 거래량이. 자, 보성파워텍 거래량을 한번 볼까요? 어이, 뭐 지금 이날 이때가 말 그대로 22년 빼고는 거래량이 최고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뭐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바로 쫓아갈 수는 없겠죠. 소정 주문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갔다는 건 단기적으로들 들어갔다는 건데, 그쵸? 단기적으로 연휴 기간에 뭐 체코에서 좋은 소식이 올려나요? 다음 순위가 이제 9위죠. 화성밸브입니다. 화성밸브. 이것도 똑같죠? 신고가 갔다가 여기 내려온 패턴. 화성밸브 뭐죠? 대왕고래예요. 대왕고래. 한 번 더 칠 수가 있겠죠. 화성밸브. 그쵸? 화성밸브 한 번 더 칠 수가 있겠어요. 그쵸? 이렇게 보는 겁니다. 10위. 10위가 이제 코리아 FT. 코리아 FT는 뭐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 쪽에서는 뭐 계속해서 나오는 종목이죠. 하이브리드. 그럼 뭐 코리아 FT가 나오고, 뭐 회사도 상당히 이거는 괜찮은 회사예요. 코리아 FT는요. 그쵸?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아무튼 이 종목도 신고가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다시 여기서 조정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전고점 돌파. 조정받은 자리에서도 이제 많이 매수들을 하는 거죠. 자, 요렇게 이제 10개 종목을 말씀드렸고요. 코스닥에. 그 밖에 11위부터는 툭툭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11위부터는 여기 옆에 외인도 놔둘 테니까 요거랑 같이 보세요. 11위 제용전기 자리 나쁘지 않다. 그 다음 12위 HK이노엔, 이것도 뭐 지금 비만 얘기도 있죠. 이것도 신고가 갖다 내려와서 하는 거예요. 그쵸? 외인들 괜찮고요. 라파스 비만 관련주죠. 역시 신고가 찍었다가 밑에서 자는 종목이에요. 그쵸? 다 뭐 이런 종목을 찍고 있어요 지금요. 에이비엘바이오 역시 신고가 찍었다가 쫙 밀었다가 이제 반등 자리에 하고 있는 거 종목이죠. 그쵸? 에이비엘바이오. 이거는 뭐 워낙 동종주라 올가닉 코스메틱은 뭐 이거는 이제 갭 띄우면 나오겠다는 얘기죠. 갭 띄우면 나오겠다는 얘기일 거예요. 갭 띄우면 나오겠다 하는 얘기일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가 퓨처캠. 퓨처캠이야. 이거 뭐 유명한 치매 관련주죠. 역시 신고가 찍고 내려왔다 조정하는 거잖아요. 그쵸? 외인도 들어오고 있고. VT 화장품 회사입니다. 그쵸? 이거는 뭐 신고가 찍고 여기 쌍봉 맞고 쭉 내렸다가 이제 다시 반등의 분위기예요. 태성. 뭐 이건 유리기판도 되고 뭐 PCB 전자회로도 되고 뭐 다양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게 자동차 화재 관련주로도 엮이고 역시 신고가 찍고 내려와서 가고 있죠. 신고가 찍고 와서 이런 종목도. 근데 이거 외인들이 너무 매도세가 강하네요. 근데 이거 개인들이 매수를 한 것 같은데, 근데 워낙 회사가 좋아서 한 번 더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에코앤드림 2차전지죠. 전구체. 이거 뭐 이제 반등을 이제 돌파하는 자리다. 반등해서 박스권 돌파. 이거 박스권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박스권이라고 그래요. 박스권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죠. 그렇죠? 여기 말 그대로 요만큼에서 잘 못 꺾어 있으면 거기가 박스권이에요. 여기서 위아래였잖아요. 여기를 기점으로. 그렇죠? 그러면 요거 이렇게 그리지 않고요. 요걸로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가 박스권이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아래서부터 위까지. 여기 지금 돌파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박스권 돌파 자리에서 매수가 오는 거죠. 마지막으로 22가 이제 S트래픽. 이거는 제가 어저께 그저께 충분히 설명드린 종목이에요. 이거 뭐 때문에 가죠? 어제 그제 동영상 보세요. 충분히 설명드린 종목이에요. 외인 매수세도 엄청 좋다. 뭐 지금 어떻다. 제가 쭉 설명드린 종목입니다. 많이 강조한 종목이에요. 바로 매수는 아니래도 조정 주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어제 그제 동영상 보시면 내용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편안한 연휴 되세요. 행복하세요.